비정규직 노동자 김용균 씨가 기계에 몸이 끼어 숨지는 안타까운 사고가 있습니다.
수소 탱크가 폭발해 2명이 숨지고 6명이 다치는 사고.
새해 초부터 소형 타워 크레인이 무너지며 안타까운 인명.
우리나라는 산업재해 사망률 세계 1위에 수차례 올랐으며 매년 수천 명이 산업재해로 목숨을 잃고 있습니다. 지금도 산업 현장에서는 끊임없이 크고 작은 사고가 일어나고 있으며 세월호와 태안화력발전소 사고가 중대재해처벌법 제정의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은 사고 발생 시 경영 책임자와 개인 사업주를 처벌하겠다는 법으로 사업장에서 종사자의 안전, 보건상 유해 또는 위험을 방지하기 위하여 다음 4가지 조치를 해야 하는데요. 이 역시 우리가 대비하고 미리 준비하면 사전에 막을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의를 기울여 열심히 점검을 하지만 현장에서는 정말 안전하게 설비가 동작하고 있을까요? 공정이 변경되고 설비가 노후화됨에도 불구하고 계획적인 설비 관리와 플랜트의 안전이 계속 유지될 수 있을까요? 요코가와는 고객들의 플랜트의 안전과 중대법에 대한 대책을 함께 고심하고 협력하는 안전 파트너가 되고자 산업안전보건법의 위험성 평가 항목에서부터 안전운전 계획에 따른 11가지의 상세 대처 방안 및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중대법은 산업안전보건법, 화학물질관리법, 고압가스 안전관리법, 정보통신법 등에 모두 적용되는데요. 지금부터 중대법에 대처할 수 있는 요코가와의 개별 방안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산업안전보건법 제44조 하에서는 공정안전보고서를 제출 및 이행해야 하는 규정이 있습니다. 해적 컨설팅이 이에 해당하는데요. 실제로 국내에서도 제대로 된 사고 대책이나 비상대책이 강구되지 않은 상태에서 사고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요코가와는 코즈 중심의 꼼꼼한 해적 컨설팅을 제공함으로써 누락 없는 시나리오 작성으로 사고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해당 법률 44조에는 안전운전 지침과 절차에 대한 심사 기준을 요구하고 있는데요. 이에 대한 미준수에 의한 중대사고가 국내에서만 31건이 발생하였습니다. 그래서 운전 절차서를 플로우 차트 형식으로 전자화해주는 MPA, 즉 Modular Procedure Automation과 RealWear 기반의 remote hands-free 솔루션인 FieldMaster Viewer를 조합하여 사용하면 control room 내에서의 안전한 핵심 운전 절차서 운영뿐만 아니라 현장 작업과 연계된 종합적인 SOP 관리에도 큰 도움이 되며 안전사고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동법 48조의 공정운전자 및 정비작업자의 충분한 교육 이수 여부를 심사하게끔 요구하고 있는데요. 운전기술 미흡과 노하우 부재로 일어나는 중대사고에 대한 방안으로 오퍼레이터 트레이닝 시스템이 있습니다. 오동작 시나리오의 사전 훈련을 통해서 운전 실수를 방지하고 운전원의 운전 실력 향상 및 긴급 상황 발생 시 이에 대한 대처 능력을 키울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뿐만 아니라 프로그램에 의한 체계적인 override 관리, 플랜트 설비의 이상 조기 감지 솔루션과 계기 부품별 고장 진단 정보 수집을 통한 종합적 예방 정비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대시보드와 스마트 디바이스를 통한 제어 시스템 통합 감시, SIF의 자동 시험 결과 기록, 스마트 디바이스를 통한 체계적이고 신속한 안전작업 허가서 발급, 플랜트 변경 요소 관리의 디지털화 솔루션과 제어 시스템과의 연계를 통한 화재 및 누출 조기 감지, 공정 이상 발생 시 설비 폭발을 예방하기 위한 긴급 차단 기능, 전문가에 의한 체계적인 ROPA 컨설팅, 새로운 사이버 위협에 능동적으로 대비할 수 있는 체계적 방어체계 구축이 가능합니다. 요코가와의 기업 브랜드 슬로건인 Co-innovating Tomorrow는 고객의 동반자로서 새로운 가치를 지속적으로 함께 만들어가며 한 걸음씩 미래를 향해 끊임없이 나아가겠다는 의지를 나타내는 슬로건입니다. 한국 요코가와는 고객의 안전 향상과 사고 방지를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